네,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제가 묵상을 좀 계속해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달란트를 재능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재능. 달란트라고 얘기를 하기 전에 저는 좀 재능은 아닌 것 같다. 재능은 아닌 것 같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근거가 뭐냐면, 종들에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기고 가시잖아요. 그리고 왔는데 그 종이 2배를 남겼어요. 5달란트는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는 2달란트를 남겼어요. 물론 1달란트는 이제 주인이 이제 두려워서 혹시 이거 1달란트까지 잃어버리는 거 아닌가 해서 이제 주인을 좀 안 좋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받은 그대로 돌려줬지만, 우선 여러분의 재능이 2배가 되는 게 있습니까? 우사인 볼트 만약에 100초를 9초에 뛴다고 합시다. 그러면 재능이 2배가 되면 100초를 4.5초에 뛸 수 있나요? 또는 장대 높이 뛰기, 잘하는 사람이 한 7m 뛴다고 합시다. 그러면 14m 뛸 수 있나요? 멀리 뛰기는요? 또는 의사가 어떤 심장 이렇게 수술, 특정한 심장 수술을 비교했을 때 이 심장 수술은 FM대로 한다, FM대로 하면 최소한 3시간 걸린다. 그러면 재능이 2배다. 그러면 1시간 반에 끝낼 수 있다. 똑같은 작업을 하면서 똑같은 이제 술기를 사용해서 했을 때 가능할까요? 또는 특정한 수술은 한 번 이제 하루에 3번 할 수 있다. 근데 이 사람은 재능이 있어서 6번 할 수 있다. 똑같은 술기 방식으로 절차대로 했을 때 가능한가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저는 달란트 비유는 재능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달란트 비유는 무엇일까? 정말 곰곰이 생각했는데, 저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가치에 그 척도를 인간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그런 그 가시화된 걸로 보여주기 위한 그 소재로서 달란트를 사용한 게 아닐까. 그 시대에 가장 최고의 화폐 단위인 달란트를 사용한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우리 야, 너는 중산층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 난 쌀 두 가마니라고 생각해. 난 쌀 두 가마니로 생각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요즘엔 재산의 그 가치가 원화로 나오겠죠. 아니면 달러로. 그죠? 그러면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이해하기 쉽겠죠. 예를 들어서 중산층 그러면 뭐 적어도 한 100억은 있어야지. 이것저것 그 부동산 뭐 그 다음에 예금 다 포함해서 그래 100억 정도는 있어야지 우리나라에서는 중산층이라고 하지 않을까? 라고 만약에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조선시대 사람들은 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모르겠죠. 100억? 100억 원이 뭐지? 어느 정도지? 감이 안 오겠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그 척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알아가는 거, 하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갖다가 구체적으로 그 시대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방법이 바로 화폐, 달란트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다른 비유에서는 단위가 달란트가 아니라 뭐죠? 다른 거죠? 다른 거, 다른 화폐로 나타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얼마나 알아가느냐가 바로 달란트가 많아진다 라고 보는 거죠. 또는 얼마나 귀한 하나님을 전파하느냐, 얼마나 귀한 하나님에 대한 그 인식을 다른 사람이 그걸 가지게 한다. 그러면 내가 인식하는 하나님에 대한 그 가치와 내가 똑같이 알려준 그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인식을 같이 하면 결국 배가 되는 거죠. 하나는 전도, 하나는 믿음이 자라는 것. 나는 이 두 가지가 바로 달란트 비유라고 생각하죠.
제가 그래 하나님은 그래 이 세상을 만드셨어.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어. 그래 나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되겠어. 하나님 없이는 난 살 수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게 만약 한 달란트짜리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고, 그래서 이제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님을 붙잡고 그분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내가 내 이 육체를 벗고 나서 새 몸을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다. 성령님께서 보증이 되셔서 나를 정말 내 안에서 지금도 나와 함께 계셔서 임마누엘을 지금 성취하고 계신다. 이렇게 이 정도로 믿음이 깊어진다면 그게 바로 5달란트짜리 믿음이다. 그러면 여기서 더 깊어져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성품에 자신이 녹아지고, 그렇게 되면 그게 10달란트, 즉 계속 믿음이 깊어지고 하나님의 성품이 닮아가고 그러면 달란트가 더 많아지는 거겠죠. 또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조금밖에 알지 못하지만 이렇게 신앙이 깊은 사람이 그 사람에게 얘기를 잘 해주고 설명을 잘 해줘서 이 사람의 믿음이 쑥쑥 자란다. 그럼 어떻게 되죠? 그게 바로 이자가 불어나는 것처럼 달란트가 불어나는 거죠. 그게 바로 내가 5달란트 가지고 있고 내가 10달란트를 가지고 있고 또 그 10달란트를 이 사람하고 공유를 하면 어떻게 돼요? 내 10달란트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이 사람도 10달란트가 되는 거예요. 재물은 유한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못 가지고 내가 없으면 다른 사람이 가지게 되지만 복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이거는 물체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인식하는 걸 다른 사람이 똑같이 인식하게 된다면 이건 바로 2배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달란트 비유는 재능이 아니다. 이거는 사업적 수완, 돈 버는 거, 그 다음에 능력, 재능, 이게 아니다. 이거는 믿음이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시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표현하는 수단으로서 달란트라는 그 매개체를 사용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결국 하나님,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해라. 더 사랑하라. 깊이 사랑해라. 하나님과 교제해라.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칭찬하신다. 결국 요지는 그거예요. 그걸 표현한 게 5달란트를 맡겼다. 오, 네가 10달란트를 만들었구나. 오, 네가 2배를 남겼구나. 잘했다. 오, 칭찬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말을 원래 말로 바꾸면, 예수님께서 원하고자 하는 말로 바꾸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십시오. 하나님과 범사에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어지고 굉장히 매우 많이 깊어져서 배나 깊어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고 칭찬하십니다. 이게 이 내용이죠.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달란트 비유, 그리고 다른 데서는 세겔인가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므나인가요? 여러분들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이게 재능에 관한 걸까요? 예수님께서 또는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쓰면서 과연 달란트 비유, 열므나 비유를 과연 이걸 재능을 높이세요, 하나님이 칭찬하실 거예요 라는 그 정도 수준의 지면을 할애를 했다? 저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이 귀한 복음, 이 복음이 사람의 생명하고 생명을 다루는 건데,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데 재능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할까요? 재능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는 것, 그게 훨씬 더 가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걸 의도하는 그 취지로서 바라봐야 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죠. 여러분, 달란트 비유가 재능이든 하나님과의 교제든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볼 때 이 달란트 비유로서, 열문화 비유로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은 것은 죽음에서 부활하시는, 죽음에서 일으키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실 정도로 자비로우시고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실 수 있는, 우리의 허물을 없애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찾는다면, 그분의 성품을 사모해서 그분을 찾고 그분의 성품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만약에 신경을 그렇게 쓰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반드시 칭찬할 거라는 거. 그거 하나는 이 달란트 비유에서 저는 확실히 알았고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었습니다.